프로세스 알아보기. 초기의 컴퓨터 시스템은 한 번에 하나의 응용 프로그램 수행이 가능했지만 오늘날의 컴퓨터 시스템들은 다수의 프로그램이 병행 수행됩니다. 운영체제에서 동작되는 다수의 프로그램이 자원을 공유하고 안정적으로 동작되게 컴퓨터 자원을 관리합니다. 프로세스란 수행 중인 프로그램을 의미하며 병행 수행이 가능한 오늘날의 multitask 환경에서는 시분할 시스템의 작업 단위입니다. 생성은 프로세스가 생성되었으나 아직 운영체제에 의해 실행 가능하게 되지 못한 상태입니다. 준비는 프로세스가 실행을 위해 CPU를 할당받기를 기다리는 상태입니다. 실행은 프로세스가 CPU를 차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종료는 프로세스의 실행이 끝나고 CPU 할당이 해제된 상태입니다. 대기는 프로세스가 CPU를 할당받아 실행되다가 입출력 완료 등과 같은 어떤 사건이 발생해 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프로세스 제어 블록은 운영체제가 프로세스 관리를 위해 필요한 정보를 저장합니다. 프로세스가 생성될 때마다 고유의 PCB가 생성되고 프로세스가 완료되면 PCB는 제거됩니다. PCB에는 프로세스 식별 번호, 프로세스 상태, 프로그램 카운터, 스케줄링, 우선순위, 레지스터 정보, 주기억 장치 관리 정보 등이 포함됩니다. 1. 프로세스 생성. 프로세스는 병행 수행될 수 있어야 하며 동적으로 생성 제거될 수 있습니다. 프로세스는 실행 도중에 프로세스 생성을 위한 포크 시스템 호출을 통해 여러 개의 새로운 프로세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생성하는 프로세스는 부모 프로세스, 새로운 프로세스는 자식 프로세스라고 부릅니다. 이때 자식 프로세스는 또 다른 자식 프로세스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세스, 자식 프로세스, 또 다른 자식 프로세스 생성 가능. 2. 프로세스 종료. 프로세스는 프로그램 마지막 코드의 실행을 끝내고 exit 시스템 호출을 사용하여 운영체제에게 프로세스 삭제를 요청합니다. 이 시점에서 자식 프로세스는 wait 시스템 호출을 통해 부모 프로세스에게 자료를 반환하며 운영체제는 삭제되는 프로세스에 할당된 모든 자원을 회수합니다.